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반입니다. 오늘 이야기도 여러분들이 들으면 좋아할 만한 거, 여러분들 존나 개빡쳐가지고 충전할 때 됐잖아요, 이제, 그치? <laughs> 그거를 하나 들고 왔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주제는요, 남혐을 교육하는 나라, 아름다운 나라, 대한민국이란 주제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내가 인터넷 지나다니다가 되게 재밌는 걸 하나 봤어. 그게 뭐였냐면, 300명의 청소년에게 물었다. 여자친구가 임신한 순간에 나는 어떤 생각을 하는가. 이게 돌아다닌 걸 봤어. 근데 이 내용이 되게 재밌더라고. 여자 같은 경우는 보통 후회하는 거죠. 아, 내가 왜 그랬을까? 내 인생 최고의 실수, 망했다. 어떻게 콘돔 낄걸, 낙태할까 갈등, 뭐 이런 식으로 나왔는데, 이거는 여학생이 문제는 남학생 존나 재밌어. 남학생이 어떻게 나왔냐면 그 순간에 300명의 남학생은 어떻게 <laughs> 대답을 했냐면 황당, 당황, 큰일 났다. 어떡하지? 야, 도망가, 젠장. 알았어? 나중에 전화할게. 이러고 <laughs> 갈로 열고 잠수라고 돼 있고 <laughs> 전화번호를 바꾸고 자신의 존재를 없애는 세계까지 나왔어. 그리고 내 알 바 아니니 연락하지 마. 그리고 시발 헤어지자부터 갈등, 지워야 해, 책임져야 돼. 그리고 아르바이트를 해서 낙태 비용을 대준다라고 이렇게 떴어요. 여러분들 이거 보는 순간 어떤 생각이 드셨습니까? 나랑 비슷할 거야. 씨발 뭐지? <laughs> 약간 너무, 너무 황당해가지고 나 맨 처음에. 그래서 이게 도대체 뭘까 싶어서 보니까 뭐 잘은 모르겠고 밑에 출처는 낙태대에서 서울특별시 교육청 다양한 소염 모형으로 2009년에 수록이 된 거야. 그래서 지금 와서 보면 대충 내가 뭐 교사가 아니라서 잘은 모르겠는데 하나의 다양한 소염 모델 같은 걸로 프로토타입 같은 느낌인가? 프로토타입 느낌으로 이렇게 한번 이렇게 간만 보게 나온 것들이지 정식적으로 채택은 되지 않았고, 물론 이런 것들이 정식적으로 채택이 돼가지고 이거를 학교에서 가르치면 난리가 났겠지, 그지, 분명히. 근데 난 여기서 또 놀랬던 게 이게 2009라고 적혀있잖아. 그러면 스타벅스 된장녀 사건이 2006년 때부터 시작이었거든. 야, 그럼 얘네들은 언제적부터 이거를 주입을 시키려고 생각을 했던 거지? 약간 그런 생각 있잖아. 실질적으로 그런 뭔가 인터넷상에서도 남혐과 여혐으로 존나 개빡 박 터지게 싸우는 게 4년, 5년 정도밖에 안 돼. 그 전에도 인터넷에서 10년 전부터도 훨씬 싸웠지만 그때의 느낌은 loser들 간의 싸움이란 느낌이 들었고, 지금 와서는 그게 이제 정상결정까지 가게 된 거잖아요. 근데 이게 2009년 때부터 이런 것들을 가르칠 거다, 이렇게 약간 프로토 모형으로 나왔다는 것들이지. 그리고 10년이 넘게 지난 지금을 보면 이 정도 수준까지는 아니지만 실제로 남혐을 교육하고 있거든. 그래서 일전에 그 양성평등진흥회에서 올린 교육 영상 봤잖아. 남자가 나는 다른 잠재적 가해자와 달라. 나는 다른 나쁜 남자와 달라. 이걸 이제 남자가 설득하는 장면. 이거는 실제로 교육이 되고 있어. 그렇게 많은 학교가 아니었는데 몇몇 중학교에서 이미 교육을 했다고 하더라고, 그게. 그래서 그 정도로 이미 교육을 하고 있고, 그리고 고등학교를 졸업한 지 몇 년 안 된 내 여자친구한테 내가 물어봤거든. 난 너무 황당해갖고. 그래서 자기야, 자기는 고등학교 때 뭐 성교육 어떻게 배웠어? 라고 말하니까 약간 좀 이상하게 배웠다고 하더라고. 뭐 어떻게 이상하게 배웠는데, 그러니까 약간 남자는 성에 대해서 굉장히 적극적이고 액티브하고 그리고 책임은 지지 않고 <laughs> 여자는 이게 뭐 약간 패시브적이고 그런 식으로 해서 분명히 그걸 보면 이게 좀 남혐이 생길 수밖에 없다 이런 식으로 자기도 느끼긴 했었다고 하는 거야. 근데 우리 여자친구는 그런 게 없거든. 그래서 자기도 그런 식으로 교육을 받았다 얘기하는 거야. 여고였는데. 그래서 요걸 보니까 아 진짜 씨발 대한민국 존나 아름답구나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일단은 똑같은 상황에서 글쎄 남자들이 뭐 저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겠지. 있을 수도 있겠는데, 근데 내 주변의 친구들은 보면 보통 이제 애 낳으니까 결혼을 하더라고. 내 친구도 그랬고, 더 재밌었던 건 뭐였냐면 우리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애가 임신을 학생 때부터 결혼을 하고 싶었는데 안 해주니까 애가 임신을 한 명이 한 거야. 그러다 보니까 결혼이 되네. 그러니까 그거 본 순간 야 씨발 임신하면 결혼이 되는구나 싶어서 애들 연거푸 임신했거든. 일부러 계획해가지고. 그래서 애들이 장가를 다 일찍 갔단 말이야. 그냥 애부터 그냥 싸지르고 이렇게 촥촥 갔거든. 그래서 이게 뭐 다양한 사람의 생각이니까 그 중에서는 분명히 이제 막 내가 니 하나 책임 못 지겠나 사랑한다가 한 명쯤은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laughs> 야 어떻게 한 명이 다들 아 씨발 어떻게 도망가자 잠수 이런 식으로 나올 수가 있냐. 그러니까 이런 거 보면 야 나라도 씨발 남혐 들 수밖에 없겠다. 근데 난 이걸 떠나가지고 대한민국이 가장 병신 같은 교육 중에 하나가 성교육이라고 생각을 하거든. 사실 뭐 따지고 보면 대한민국 진짜 병신 같을 수밖에 없는 게 OECD 중에서 남자가 폰허브도 못 들어가는 사이트란 말이야. 전 세계적으로 폰허브 못 들어가는 나라가 뭐 이제 짐바브웨라던가 아니면 뭐 이제 중국, 중꺼라던가 아니면 뭐 북한이라던가 이런 나라밖에 없거든. 그 중에 대한민국이 딱 껴있는 거야. 성인이 포르노 사이트도 못 들어간 곳이 대한민국인데 성교육은 어떻게 했어? 그래서 나는 지금 생각해보면 내가 하는 게 몽정인지도 몰랐어, 실제로. 그리고 뭔가 학교에서 성교육 같은 거 배우잖아. 배우는데 배워도 이렇게 봐도 무슨 말인지 모르겠더라고. 뭐 정자와 난자가 만나서 뭐 We are the world 한다는데 그 We are the world 어떻게 만나는지도 모르겠고 씨발 보고도 뭔 말인지 모르잖아. 그래서 내가 그걸 이제 보다가 나중에 외국인들이 말하는 자기 나라의 성교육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 있거든. 외국 같은 경우는 진짜 확실하게 하드코어하게 가르쳐. 막 이렇게 보여가지고 그 모형 딜도 딱 갖다 놓고 이제 여러분 피임은 존나 중요해 이러면서 이제 피임 이렇게 샥샥샥 씌우는 방법 알려주고 심지어는 딸딸이 치는 방법까지도 가르친단 말이야. 나는 그 딸 치는 법을 몰랐거든 실제로. 그래서 중학교 3학년 때 처음 쳤어. 얘기는 들었지. 뭐 자지를 잡고 이렇게 쉐게쉐게 흔들면 위아래로 흔들면 허영기 나오면서 기분이 존나 좋아진대. 그래서 존나 좋다니까 궁금하잖아. 중학교 1학년 때부터 시도를 했는데 이게 잡고 위아래로 흔들려고 했나 이렇게 위아래로 이렇게 흔들렸거든. 위아래로 이렇게 하니까 안 나오는 거야 씨발. <laughs> 그래서 그래서 내가 거의 중학교 3학년 때 처음 성공했거든. 알고 보니까 위아래가 이게 아니라 이거였지, 이거였지, 이거였는데 <laughs> 그거를 알기까지 굉장히 오래 걸렸어. 왜 누구도 가르쳐주지 않거든. 물론 남자의 본능은 존나 강해가지고 그런 걸 알게 됐지만 실제로 외국에서는 가르칠 때도 이제 피임에 대한 중요성도 엄청 많이 가르치고, 그리고 이제 모형 같은 거 있잖아. 내 뒤에 있는 빵댕이 같은 거 갖다 놓고 이제 실제로 하는 걸 가르친단 말이야. 그러던 남자들 처음 할 때는 뭐가 제일 무서워? 아 씨발, 내가 그 보지 제대로 찾을 수 있을까? 그것도 무섭잖아. 맨 처음에 남자들은 교육 받아본 적이 없으니까. 외국은 그거 다 시켜준단 말이야. 그러면서 피임의 그런 중요성을 되게 많이 강조를 해서 나도 느끼는 게 애들 때는 피임에 대해서 조금 겁줄 필요가 있어. 애들 때는. 가뜩이나 그 종족 번식의 본능이란 게 존나 강력하거든. 그러니까 어른인 나도 한 번씩 하다 보면 야, 아내 하면 좆됐는데 알면서도 왠지 아내 갈기고 싶다니까. <laughs> 근데 그때 느끼는 게 이제 아, 이게 종족 번식의 본능이구나 그걸 알게 되는데 애들 때 그걸 어떻게 참아. 그러니까 좀 겁줘도 돼. 애들 때는 임신 존나 잘 되잖아. 그러니까 콘돔 껴도 임신 될 수가 있다. 이렇게 좀 난 좀 하드코어하게 좀 무섭게 과장해서 가르치더라도 그래도 정확하게 가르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 근데 우리나라 이런 거 가르친 데가 있냐고. 안 가르쳐. 왜? 야, 성인들도 포르노를 못 보는데 누가 누구를 가르쳐 지금. 야, 호주, 옆나라 호주, 캥거루국 이런 데서는 학교 가면 콘돔 자판기가 있던데 그런 걸 가르치지도 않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런 건 정작 개판이고 요건 다 빼먹고 나중에 이제 임신하고 나면 남자란 동물은 도망가, 젠장, 책임지지 않고 전화번호를 바꾼다, 잠수 탄다. 이런 이야기를 실제로 와왔다는 거예요. 이게 교육청에서, 서울시 교육청에서. 그런데 막 그 당시에 2009년 서울시 그 교육감 누구였는지 모르겠지만 잡혀와야 돼, 이 개새끼. 어쩌면 이미 잡혀갔을 수도 있어. 보니까 교육감 중에서 자기 임기 제대로 마친 사람이 몇 명 없더라고 보니까. 그래서 결론적으로 제가 말하고 싶은 건 결국에는 2009년부터 이런 얘기가 오고 갔는데 지금 10년이 넘은 지금은 충분히 그 정도 수준까지, 이 정도 수준까지는 아니지만 어렸을 때부터 그런 혐오라는 걸 이미 애들한테 주입시키고 있어. 그래서 내 여자친구한테도 들었는데 존나 재밌는 게 옛날 우리가 알고 있는 뭐 메갈이나 워마드 이런 애들 있잖아. 이런 애들은 보통 사랑을 못 받은 애들이잖아. 아니면 집에 있는 뭐 아빠나 오빠가 존나 진짜 개같이 뭐 존나 패거나 막 이래가지고 그래서 그런 상처받고 사랑받지 못한 애들이 삐뚤어진다면 요새는 굳이 그렇지 않더라도 한 반에 그런 애들이 한두 명씩 있대. 메갈처럼. 야, 나 메갈이야. 심지어는 되게 이쁘대. <laughs> 그래서 거기 그런 애들이 지나가면 남자에 대한 적개심이 그냥 있으니까 지나가면 야, 저기 한남 지나간다 막 진짜 이런다고 하더라고. 진짜 남자가 지나간데도 그 얘기를 한대. 그래서 나는 얘기하면서 야, 저러다가 안 쳐맞나 걱정되는데 법으로 확실히 지켜주니까 그런 거지. <laughs> 그러고 그런 애들이 결국에는 어렸을 때부터 나오는 거야. 이런 애들이 나중에 이제 뭐 여대 이런 데 들어가면 이제 진성으로 이제 탈바꿈 돼가지고 또 얼마나 흑사병을 뿌리고 다니겠어, 그지? 그러니까 이쯤 되면 나도 이게 좀 이게 미안하지. 여러분들한테 항상 이제 그래도 남자는 사랑을 해야 된다. 항상 난 사랑을 하라고 강조를 하잖아. 얘기를 하는데 상황이 이렇게까지 돼가지고 국가가 나서는 걸로 끝난 게 아니라 교육부터 백년대계를 이런 식으로 조져놓는데 이거 씨발 내가 뭐 사랑하란 말이 무슨 의미가 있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여튼 뭐 오늘 이야기는 보다가 존나 내가 존나 빡쳐가지고 하나 들고 왔습니다. 그러니까 아무쪼록 여러분 오늘은 충전 열심히 빡 하시고 <laughs> 열심히 하시고 다음에 내 조금 더 좋은 얘기로 좀 덜 빡치는 내용으로 들고 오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